자, 이번에 새롭게 나온 신규 레전더리 쿠키 불꽃정령 쿠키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본 레전더리 쿠키 불꽃정령 쿠키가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어제 주말에 저도 어제 뽑았고요. 드디어 오늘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정령 쿠키 현재 아레나에서 지금 완전히 영 티어로 차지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어떤 덱에서 가장 좋을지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능력을 보기 전에 이 능력, 이야, 진짜 완전 논문 수준급의 능력을 알 수가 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뭐 능력을 먼저 보자면은 불꽃정령 쿠키가 적들 향해 날아가며 불길을 생성하여 지속 피해를 입힌다. 화염 폭발을 일으켜 적들에게 피해를 주고 폭렬 화상을 건다. 돌진이 끝난 이후 강한 불의 에너지를 응축하여 가장 가까운 적에게 연쇄 폭발을 일으키는 화염구를 날린다. 화염구에 맞은 대상은 범위 피해를 받으면 가장 가까운 적에게 연쇄 폭발을 일으킨다. 연쇄 폭발은 다음 대상이 없을 경우 종료된다. 한마디로 연쇄 폭발이 일으키면서 화염구를 날려요. 화염구를 날, 맞은 대상을 거기에 또 범위 피해를 입히며 또 그 주변에 있는 적에게 또 피해를 주는, 약간, 약간 그래서 퍼져나가는 그 화상을 입는 것 같아요. 불꽃정령 쿠키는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에게 화염 장막을 건다. 또한 불속성 스킬을 보유한 쿠키와 함께 전투 시작 시 스킬의 능력치가 강화되어 불속성 스킬을 보유한 쿠키가 많을수록 스킬의 능력치가 더 강해진다. 한마디로 버니 스파이스나 이런 불속성 애들을 추가해서 넣으면 더 강해진다는 거죠. 불꽃정령 쿠키는 전투 분리 시 불꽃을 타온 열정과 부활하고 아군 쿠키가 전투 분리 시 화염 히드라를 소환한다. 불 그 자체인 불꽃정령 쿠키는 화상과 폭렬 화상에 저항한다. 한마디로 부활이 있습니다. 골드치즈나 섀도우 밀크처럼 부활이 있습니다. 화염 폭발 피해량은 공격력의 구백구십구 점 이 퍼센트 곱하기 아군의 불속성 전투 참여 쿠키 수에 따른 증가량. 한마디로 구백구십구 점 이 퍼센트의 공격력을 불속성 쿠키에 있는 수만큼 곱해서 피해를 입힌다는 거죠. 상대팀 쿠키한테. 지속 피해량 삼 초 오 초 동안 일곱 번의 피해를 입히고 일 회 피해량이 이백사십구 점 팔 퍼센트고 피해 감소 무시, 피무가 있네요. 사십 퍼센트. 폭렬 화상 지속시간이 육 초 동안 영 점 삼 초마다 오십삼 점 육 퍼센트 피해를 입히고 불속성 피해 증가 사십오 퍼센트고 중첩을 두 개.
폭력 화상에도 피해 감소 무시가 사십 퍼센트나 되네요. 화염 폭발과 폭력 화상의 피해 감소 무시가 총 팔십 퍼센트가 되네요. 총 합하면요. 화염구 피해량이 공격력의 사백구십구 점 육 퍼센트고 화염구 연쇄 폭발 피해량 공격력의 삼백팔십팔 점 일 퍼센트고 화염 폭발 전후 아군 불속성 전투 참여 쿠키 수에 따른 피해량이 준다고 합니다. 여기도 있네요. 폭발 피해 감소 무시 사십 퍼센트. 야, 이렇게 되면 사십, 사십, 사십 총 백이십 퍼센트의 피해 감소 무시가 들어있습니다. 연쇄 폭발 대상 피해 증가 이십 초 동안 삼십 퍼센트고 화염 장막 전투 시작 시 모든 아군에게 다섯 개 중첩이 발동되고 체력 보호막이 있네요. 칠 초 동안 최대 체력의 칠 퍼센트. 불속성 전투 참여 쿠키 수에 따른 증가량 체력 보호막 한 개당 피해 감소 증가 팔 퍼센트. 불꽃에 타오르는 열정 부활 전투 중 써졌을 때 칠십 퍼센트의 체력과 쿨타임이 초기화되고 무적이 이 초나 있네요. 부활이 일 회고요. 한 번 할 때마다. 화염 히드라 시청자의 공격력 이백십삼 점 육 퍼센트고 체력 피격 횟수 이십오 개고 히드라 십 초 동안 소환 체력 다섯 마리 소환해요. 오, 피해량을 공격력의 삼백삼십오 점 사 퍼센트고 아군 불속성 전투 참여 쿠키 수에 따른 증가량 화상 오 초 동안 일 점 영 초마다 공격력의 구십일 점 일 퍼센트 중청 다섯 개네요. 여기 보시면은 아군 불속성 전투 참여 쿠키 수에 따른 스킬 강화 불속성 쿠키 한 명 들어가면은 일 점 영오 배고 두 명이 들어갈 때는 일 점 영칠 배, 세, 세 명 들어갈 때는 일 점 일 배, 네 번째부터는 좀 확 늘어나네요. 이 점 칠오 배고 다섯 명을 쓰면은 불속성 쿠키 다섯 종이 넣을 시 세 배가 들어가고요. 불속성 쿠키 여섯 종이 들어가면 삼 점 오 배네요. 자, 이렇게 능력을 봤는데, 야, 역시 영 티어급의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화염 폭발이 있죠. 폭력 화상이 있죠. 피해 감소 무시가 백이십 퍼센트, 근데 부활도 있고, 그 다음에 화염 히드라가 있어요. 이야, 진짜 완벽한 불속성 쿠키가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한번 볼게요. 일단 더핑 같은 경우에는 아리나 기준으로 삼 쿨 이 라즈로 사용했습니다. 피해 감소와 쿨타임을 네, 적-, 적절히 줬고 공격력도 이십 퍼센트 이상 좋습니다. 토피타드도 쿨 위주로 좋습니다. 비스킷은 쿨타임 두 개, 피해 감소 두 개를 설정했습니다. 이거는 각 덱 세팅에 따라 조금씩 다른 점이 있지만 제 세팅으로는 이렇게 쿨타임 두 개와 피해 감소 무시 두 개를 세팅했다는 점 알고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타디부터 볼게요. 와우!
와우.
화염은 아니네. 멋있다. 스킬 쓰면은 와우, 벌써 끝났죠?
뭐? 벌써 끝났어?
자, 이제 아레나 한번 가볼 텐데요. 자, 불꽃정령 쿠키가 나오고 나서 덱 세팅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현재 많은 쿠키런 킹덤 유저분들이 많이 쓰인 이 스냅 덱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냅 덱 같은 경우에는 버니 스파이스, 퓨어마이나, 쉐밀, 불꽃정령, 스냅 도잉이 들어갑니다. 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걸이, 사탕 깃털, 유리병이 들어갔습니다. 버니 스파이스 토핑을 먼저 보면은 all large로 설정했고요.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로 설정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공격력을 좀 많이 줬습니다. 예. 섀도우 밀크 같은 경우에는 all cool 설정했고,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 쿨 타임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주, 주면은 되게 좋다고 합니다. 퓨어마이나 쿠키 같은 경우는 삼 피감, 이 쿨을 줬고요. 비스킷은 쿨 타임 하나, 피해 감소 세 줄 줬고요. 만약에 퓨어마이나 쿠키가 잘 못 버틴다 하시는 분들은 피해 감소를 네 줄 이상 설정하시면 되고, 퓨어마이나가 좀 잘 버틴다 싶으면 쿨 타임 한 줄 줘서 극한의 효율을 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불꽃정령 쿠키 같은 경우에는 삼 쿨, 이 라즈 줬고, 비스킷은 쿨 타임 두 개랑 피해 감소 두 개 줬고요. 공격력이랑 이제 체력도 좀 줬고요. 피해 감소랑 쿨 타임, 쿨 타임을 좀 넉넉히 좀 많이 주면 조, 좋아요. 스냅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이 쿨, 삼 라즈 꼈고, 비스킷은 쿨 타임을 줬습니다. 네 줄이 싹 다 쿨 타임을 줘라. 스냅드래곤이 쿨, 네, 스킬을 빨리 돌면서 힐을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쿨 타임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스냅드래곤은 무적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해 감소를 굳이 안 주셔도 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스냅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쿨이나 공격력을 많이 줘야지 승률이 더 높아간다는 점 알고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보면은 자, 상대 바운옥스입니다. 이렇게 야, 이렇게 자, 딜을 보시면은 불꽃정령 쿠키 그 천만 딜을 넣었고요. 섀도우 밀크가 이제 육백만 딜 넣고, 버니 스파이스가 이제 오백만 딜 넣습니다. 한마디로 불꽃정령 쿠키는 불속성 쿠키가 계속해서 있을수록 더 피해를 보기 때문에 좋은 효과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도 불꽃정령 있죠. 그것도 레전드 스킨과 오케이, 부활 썼고요. 이렇게 아, 졌다. 딜은 잘 넣는데 잘 버티지 못해가지고 그만 죽어버려가지고 네, 아쉽게도 졌던 것 같습니다.
바로 부활하죠. 사실 부활 컨셉이 되게 중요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 부활. 이렇게 한 번에 녹여! 아, 안 돼. 아, 아쉽게 졌네요. 자, 봐봐요. 불꽃정령 쿠키가 죽었지만은 거의 삼천만 딜이 넣었습니다. 진짜 딜이, 딜만큼은 얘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야, 완전 화형 전망이네. 아, 상대 세네. 아,
여기서 끝낼 순 없지!
그렇지. 할 수 있다. 그렇지. 제발! 제발! 아, 이거 왜 져? 아, 아깝습니다. 야, 딜은 잘 넣었는데 마지막에 화염 히드라한테 저 당해가지고, 아, 아쉽게 졌네요. 자, 불꽃정령 쿠키 이렇게 나와서 한번 써봤는데, 사실 결론, 네, 키우세요. 네, 무조건 키워야 되는 영순위 쿠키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뽑으면 꼭 키워서, 네, 계정 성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여튼 불꽃정령 쿠키 아직 못 보실 분들 있잖아요. 지금 아케이드 아레나에서 불꽃정령 쿠키 영혼석을 열 개나 파니 이거 열 개를 일단 모으고 뽑기에서 이제 불꽃정령 쿠키 영혼석을 쪼까쪼까 모아가지고 정가 얻으시면은 그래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불꽃정령 쿠키 영 티어다. 꼭 키워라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불꽃정령 쿠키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